얼굴로 먹고 가네.
자신감 끄고 시작합니다.
아, 아.
뭐야? 아, 왜 이래? 그렇구나.
시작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단승원입니다. 자, 제가 조사한 시는 많은 친구들이 앞에서 많이 했습니다. 빠삐용, 유라의 빠삐용, 영화 사회학 시인데요. 여기에서 일단 화자가 나오고 영화의 등장인물 두 명이 나와요. 첫 번째, 빠삐용.
쟤 인강 찍냐?
그리고 두 번째, 한 명이 더 나와요. 드가. 아, 여기 빠삐용은 자유를 추구하는 사람이에요. 프리덤. 그리고 드가는 약간 억압된 삶, 이런 걸 살아가죠. Isolate.
오, 오, 뭐야? 아니 뭐야?
자, 그래서 일단 화자는 마지막에 말해요. 우리 안에 가, 티비 우리 안에 갇혀있는 내가 드가. 티비를 보면서 자신의 사고가 제한되어 있는 것을 이렇게 깨닫고 자기를 항상 고립하고 있는 드가랑 동일시해버리는 거죠. 이 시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과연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 항상 옳은 것일까? 이 생각을 하면서 제 경험을 한번 떠올려봤어요. 바야흐로 단승원 고등학교 일, 이 학년 시절 항상 학업에 열중하고 선생님 말 잘 듣는 착한 아이였죠. 아, 시험 기간 동안 밤새 공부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항상 그 성적표를 가지고 아버지께 달려갔죠. 아빠, 나 시험 잘 봤어. 엄마, 나 시험 대박 났어. 근데 항상 사이에 자객이 껴 있었어요. 국영수? 과탐 괜찮게 봤어요. 거기서 기술가정, 한문 오십 점을 넘은 적이 드물어요. 그걸 보고 아버지랑 어머니도 사람인지라 욕심 있죠. 다른 과목을 괜찮게 하는데 그 과목 때문에 내신이 떨어진다? 저랑 싸웠습니다. 저를 혼내시고 전 너무 화가 나서 싸웠어요. 그 뒤로 났죠. 모든 걸 놨죠. 원래 제, 동, 제 동생도 있는데 제 동생은 공부하는 걸 안 좋아해요. 근데 부모님이 시키니까 억지로 하고 있는 이런 억압된 삶을 살고 있었어요. 근데 형이? 형이란 작자가 공부를 갑자기 안 하고 아, 아나스타샤.
그러고 있어. 형이 누워 있어. 그럼 동생이 어떻게 보겠어요? 어? 형, 거기 괜찮아? 내가 따라갈게. 따라온 거예요. 공부를 하던 동생이 저를 따라왔어요. 이렇게 제가 자유를 추구했지만 공동체, 저희 가족 공동체 안에 있는 제 동생한테도 영향을 미쳤단 말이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자유를 추구함으로써 저의 해방감, 저한테 행복감을 가져올 수 있지만 공동체 안에서는 엄연히 자유가 추구되는 것도 좋긴 하지만 자유가 너무 추구되거나 다른 공동체를 생각해서는 자유가 제한될 필요가 있다. 이 시를 보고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